듬직한 장수풍뎅이.
여보 왔어? <laughs> 기다렸어. 얼른 나 어부바 해줘. 나는 우리 여보가 어부바 해주는 게 가장 좋더라.
왜 자꾸 나한테 어부바를 해달라고 하는 거야? 당신 너무 살이 많이 쪄서 무겁단 말이야! 나 등골 휘는 거 보고 싶어?
<laughs> 어부바 올라갔다. 아이고 좋아라. 역시 우리 여보 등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. 어, 경치도 좋고.
아구구구구구. 내가 아들을 키우는 건지 남편을 키우는 건지 무겁다 무거워. 내 팔자야.
<laughs> 밖에서는 여보의 어부바를 못해서 얼마나 아쉬웠는데. <laughs> 내가 지금은 이렇게 귀염둥이여도 밖에서는 고독한 카리스마를 가진 수컷 장수풍뎅이라고. 우후.
어? 아우야, 너 지금 연약한 여성의 등에서 뭐 하는 거야? 설마 어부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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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아우 창피해라. 다 보신 거예요?
아이쿠 민망해라. 다 큰 어른 장수풍뎅이가 어부바라니. 당장 내려오지 못해?
흥, 형님은 무서워.
찌릿! 왜 우리 남편한테 뭐라고 그래요? 왜 우리 남편 기를 죽이고 그래요? 으이씨, 내 몸통 박치기 받아 볼텨? 얼른 가라잉. 왕년에 한 골목을 접수했던 여자다잉.
네, 네, 누님. 아우야, 나중에 보자.
혀, 형님! 아구야, 형님보다 우리 자기가 훨씬 더 무섭다. 무서워.
꼬물꼬물, 꼬물꼬물. 어잉? 이상하다. 분명 여기서 엄마 아빠 목소리가 들렸는데. <laughs> 안녕, 친구들. 나는 장수풍뎅이 애벌레야. 꼬물꼬물. 지금 나는 친구들이랑 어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성장하는 중이야. 엄마 장수풍뎅이들이 썩은 나무와 퇴비에서 알을 낳는데 이 주 정도면 알을 깨고 애벌레들이 나와. <laughs> 애벌레 기간 동안에는 총 삼 년의 시기가 있는데 이건 탈피를 하면서 머리와 몸의 크기가 커지는 단계를 말하는 거야.
알에서 애벌레로 변화하는 시기를 일령, 애벌레가 탈피를 하면 이령, 한 번 더 삼령 애벌레로 탈피를 하면 번데기가 되는 거지. <laughs> 이렇게 번데기 시절까지 무사히 보내고 나면 우리도 어엿하고 늠름한 어른 장수풍뎅이가 된다고. <laughs> 마. 아음, 이제 나도 자러 들어가 봐야겠어. 나중에 크면 보자. 안녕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. 구독, 좋아요. 날아라 코카카.